툰베리의 원픽은 기생수냐, 천군만마.
견신이냐. 둘 다 비슷하죠. 변형이 되고 사람들을 공격할 수 있는, 둘 다 변형 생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툰베리랑 엮은 이유 중에 하나가 지구에 사는 인간들은 지구에 해롭다라는 걸 전제로 한 작품입니다.
견신들이 판단을 해라. 기생수는 인간을 죽여라 하면서 퍼지잖아요.
이미 이제 출동한 거죠, 이거는.
네, 네,
환경을 지키기 위한 대의는 있는 거죠.
네. 환경 수호자들.
툰베리가 고른다 그러면은 지구를 위해서 누가 더 효율적일까?
뇌를 점령해가지고 탈바꿈을 시키는 건데 주인공을 도와주게 되는 바이러스나 포자처럼 이렇게 떨어져 내려오거든요. 바닥에 딱 떨어지면 뱀같이 기생충처럼 변해서 숙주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음,
목적 자체가 인간을 죽여라, 상위 포식자가 되는 거죠, 인간의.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악마에 가장 가까운 건 인간인 것 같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그것도 작가의 메시지라고 볼 수 있고, 그 주인공과 같이 살다 보니까 동화가 돼서 인간적인 면을 갖추게 됩니다. 기생수랑 약간 전개가 비슷해요.
견신이 기생수한테 영향을 받은 작품이죠. 아마 같은 출판사일 거예요. 이 견신도 뭐 오마주한 것 같은 작품이에요.
어, 형제 작품이네, 형제 작품. 배우는 게 이 주인공이 갖다 주는 책밖에 없으니까 인간에 대해서 우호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음,
너 불량품이다 하면서 죽이려고 다가와요. 이제 최종 보스급인 고로인가?
고토.
고토. 탄환은 정면으로 받으면은 버틸 수 없을 것 같으니까 비스듬하게 튕겨낸다.
음, 음,
이걸 보면은 화력만 있으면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존재다.
음,
이런 게 느껴져요. 근데 견신은 전기 충격 외에는 얘네들을 감당할 방법이 없습니다. 견신은 그래서 거의 신급이라고 볼 수 있고, 총에 이렇게 많이 맞고 하면 상처가 치유가 안 돼서 결국엔 과부하가 걸려서 죽는,
음. 기생수는 총으로 제압이 가능하다. 인간한테 그렇게 위협적인 존재가 아닌 것처럼 또 느껴지는데.
폭탄 터지면 폭탄에도 죽기도 하고.
인간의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숨어 들어가는 그게 위협적인 거지.
예, 그렇죠.
정체를 이제 감추고.
어, 음.
근데 견신은 인간으로 변하지 않잖아요.
네, 에이트 같은 경우에도 계속 동물을 숙주로 하잖아요. 마지막에 인간을 숙주로 하긴 하는데 힘을 쓸 때는 동물같이 변하니까 구분할 수 있고, 시의원 같은 애로 나오는 애인데 얘는 인간이에요.
음, 음.
인간인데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기생수를 도와주는 역할로 나오잖아요.
이게 얘가 툰베리네 지금.
네. <laughs> 지구의 편이 된 거죠. 인간의 편이 아니라.
어,
지구에 있어서 인간이 독소가 된 거지.
기생수를 지원하고 뒤에서.
네. 먹어야 될 인간들도 다 정해주고 어디서만 먹어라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음. 덱스터 드라마 아시죠? 미드.
네, 알죠.
딱 그거네. 먹어도 되는 인간을 골라준다라는 거는 기생수를 좀 지원해줄 것 같은.
네. 네.
그 과연 툰베리가
지원해줄 것 같아요, 저는. <laughs>
뭐 이런 적당히 한 절반 정도로 좀 줄여놓으면은 쓰레기도 좀 덜 만들고.
타노스? 음. 그래서 중화제라고 고토를 추격하다가 미기랑 주인공이랑 얘기하는 장면인데, 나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지구를 위해 라고 말하는 인간이 싫어.
음,
왜냐면 지구는 울지도 웃지도 않으니까. 지구가 아프다 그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인간이 생존하기에 불리한 환경이기 때문에 이제 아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예.
지구는 인간이 뭐 없든 공룡만 살아있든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음. 견신도 마찬가지로 에이트예요. 얘는 형태가 없어요. 개나 동물을 통해서 힘을 발휘하고 네, 공격할 때 이렇게 개의 모습을 가지게 되죠.
음, 포유류, 포유류.
그러니까 얘도 견신은 견신이다.
음, 음, 음,
인간을 보라 라는 소리가 있었다. 근데 인간을 죽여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기생수는. 툰베리가 보기에는 견신 쪽이 좀 더 맞지 않을까 싶은데, 판단을 니네가 해봐라 이런 뜻이거든요.
음,
이 주인공이 23이고 제로라는 애가 있어요. 검정 개인데 합의가 도출이 되면 아까 이 에이트가 나와가지고 인류 문명을 파괴하는 겁니다.
개 두 마리를 먼저 파견한 거야. 임진왜란 그 전에 일본에 사신 둘을 파견하듯이 풍신수길을 보아하니 쥐새끼 같은 놈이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음, 어, 그렇죠.
이렇게 얘기한 사신이 있는 반면 그렇게 판단할 수 없다.
네, 어,
야심이 큰 놈이고 취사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야, 안 올 것 같다. 내가 볼 때 네 말이 맞아. 마찬가지로 신이 둘을 파견한 거지. 23이랑 제로를.
인간 좀 봐라.
제로는 이제 검은 개입니다.
네,
근데 검은 개가 여기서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 해리포터에서도 검은 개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아즈카반의 죄수인가? 굉장히 불길한 거라고 전보는 교수님인가? 바스커빌가의 개에서도 보면은 검은 개 나오거든.
검은 개.
그러니까 둘이 같은 얘기를 이제 하면은 뭔가 백혈구처럼 이런 항체가 이제 에이트인 거지.
네.
근데 주인공 23개는
너무 좋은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인간이 좋은 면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인간은 또 얘네들을 이용할 계획을 세웁니다. 뭔가 조작하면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 근데 이 추출한 세포가 인간한테 투여됐을 때 다 죽어요. 바이러스처럼.
거대 고양이가 이제 죽은 다음에 걔가 썩어가지고 그 썩은 그 살점을 먹은 벌레가 사람을 물은 거야.
어, 네.
바이러스가 이제 전염이 된 상황인 거지. 기생수처럼 무식하게 사람을 잡아먹어서 개체수를 줄이는 게 아니라 터뜨릴 수 있으니까 훨씬 무섭고 효율적인 거지, 진짜.
죽일 수 있는 거죠. 네.
기생수는 사실 말이 안 돼. 그걸 어떻게 인간을 한 마리씩 잡아먹어서 죽여.
그러니까
총으로도 다 죽는 존재들인데.
기생수는 너무 가성비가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진짜 인류가 멸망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쵸. 순식간에 멸망하는 거지.
어.
변이를 견뎌낸 3% 중 1%는 엄청난 변이체로 변화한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도 있다.
음,
처음에 사냥꾼들을 만나거든요.
음,
총 이거 실험해보자 하면서 얘를 막 쏴 거의 걸레짝을 만들어버려요.
음.
인간은 무익한 존재다. 재생이 돼가지고 찾아간 장면이에요. 예.
외모 탓도 있는 거야.
어.
주인공 걔는 그래도 쓰다듬어 주고 싶게 생겼잖아.
네, 약간 시베리안 허스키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세포트 같기도 하고 좀 관심 가지는데 완전 저렇게 까만 개는 검은 개 신드롬 뭐 이런 단어도 있을 거예요.
예.
싫어한단 말이야.
예.
비호감이라고 안 좋아해. 외모 탓이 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렇게 변이체들이 나오는데 23에 와가지고 주인공 여자친구인데 모가지를 따가지고 살려주죠.
음,
좀 불쌍한 입장이죠.
음, 실험체.
네. 여기 기계도 달고 막, 네, 기생수 엔딩입니다.
아,
평화로워졌는데 인간의 마음에는 인간 개인의 만족이 있을 뿐이다. 하지만 그래도 좋다. 그게 전부니까. 인간의 잣대로 인간 자신을 비하해봤자 의미는 없다. 이러면서 끝나거든요.
음.
나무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해피엔딩이 아닌 거네.
네. 지구 입장에서 보면 해피엔딩 아닐까요?
근데 지구 입장에서 왜 봐?
<laughs> 지구는 어쨌든
저기 앞에 방금 얘기했잖아. 오만이라고.
어,
이제 엔딩만 다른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기생수는 연재가 좀 길어지면서 작가가 생각이 변했어.
어, 예,
자신을 비하해봤자 의미는 없다. 이렇게 노선을 바꾼 거야, 중간부터.
그렇죠.
제가 볼 때.
예.
이거 공식적인 의견 아닙니다.
약간 가이아 이론? 그런 거에서 시작을 하긴 했는데 약간 탈피를 한 작품이고 견신은
결국에는 지구에 해가 되는 존재다.
희생함으로써 지구가 지켜졌다 이런 식으로 나오긴 해요. 과격파잖아요. 환경론자 중에서도. 그래서 저는 견신처럼 아예 싹 한 번에 쓸어버릴 수 있는 애를 원픽하지 않을까.
아, 과격하니까.
네. 메시지만 주기에는 기생수도 괜찮긴 한데 파괴적인 무언가를 보여줘야 사람들이 변할 것이다. 이런 사고방식을 가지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기생수를 선택할 것 같아. 견신은 앞에 그냥 간 보는 애들이잖아, 그냥.
네.
인간은 어떤 것이다.
어.
근데 센 걸 보여주려 그러면 과정을 건너뛰어야 되지 않을까. 결론 내내 아니야. 극단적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기생수는 침투도 시킬 수 있네.
음.
근데 견신 같은 경우에는 에이트가 바이러스처럼 퍼칠 수가 있잖아요.
다음 얘기고 견신 얘기한 거 아니야, 지금.
어. 예.
무조건 죽이려고 온 애는 아니단 얘기지.
아,
일단 파악하는 애들인 거잖아.
그렇죠.
얘 입장에서 극단적인 애라면은 기생수가 맞지 않을까.
기생, 네.
파악하는 건 끝난 거야, 얘 입장에서는.
주인공 그 인간 애들은 얘 같은 생각을 안 가진 애잖아.
네.
근데 얘는 기생수든 견신이든 오면은 나랑 생각이 딱 맞네. 나도 니네들이랑 똑같은 생각이야.
네. 자주 잡혀가요.
폴리짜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독일인데 저기 전 세계를 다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
네. 일회용품 쓰는 것도 그거는 개인의 사생활적인 측면이다 하면서 옹호를 하고, 막 보여주기식 쇼맨십은 할 필요 없다. 그런 거는, 네.
그러면 얘 욕 먹을 필요도 없잖아. 이게 실제로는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일회용품 같은 거 쓰지 말자 그런 얘기를 했었으니까 이율배반적이다 이 말이죠.
자기가
또 이것도 문제가 됐던 장면인데 환경운동가 아니면 써도 되죠. 저도 쓰고
이렇게 변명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 10번 중에
한번 걸렸을 뿐이다.
그치, 내가 두 번 정도는 저렇게 쓰는데 100% 그렇게 할 수는 없지 않냐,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면은 또 괜찮은데 열차 관계자들이 아니다.
<laughs> 어,
툰베리 1등석을 예매했었고 저 사진 찍고 바로 1등석으로 옮겨갔다.
음, 감성샷이다, 이거는. 베트남 여행 갔을 때, 기차 여행 이제 갔을 때, 지금도 그런 기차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흡연이 되는 기차예요.
아.
요 틈에 담배 필 수 있어요. 요 창 쪽 있죠?
<laughs>
재떨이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아하.
담배를 피면 공기가 금방 샥샥 빠지거든.
네. 네.
실제로 흡연이 되는 기차 얘기하는 겁니다. 히피스러운 애들이 배낭 빵빵하게 맨 애들 있잖아요.
네.
이런 애들이 슬금슬금 와.
네.
은근 여기에 그렇게 몰리거든요. 1등 칸 가려면은 또 특징이 베트남도 똑같아요. 뚫고 이렇게 가다 중간에 땡기잖아. 짐은 이렇게 많고.
네.
안전 때문에 혼자 가진 않을 거예요. 동행자가 한 명 이상이 있어, 지금. 그 사람은 이제 흡연자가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얘가, 아, 저기, 얀센 아저씨, 저 한 대 좀, 그래, 뭐, 야, 다 폈으면 짐 끌고 다시 1등석으로 가자.
네. 네.
그 중간에 찍힌 사진일 수도 있잖아. 뭐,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설명을 해보는 거야.
아니, 근데 약간 감성적으로 나와서 인스타에 올리려고 찍었다고 봐도 약간 변호는 되는데,
음. 1등석에 있어도 여기 있을 법하다는 거야. 내릴 때 다 돼가지고 미리 막 짐 다 빼갖고 준비하잖아. 입구 앞에서 대기 치듯이. 얘도 성격이 약간 코리안 스타일이야.
예.
내리기 한 정거장 전에 <laughs> 제가 툰베리를 본의 아니게.
네. 변호를 하고 계십니다. 비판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까지 얘기를 했어요. 고급 요트를 탄다.
음,
가족 자체가 엄청난 부자라서 저렇게 어릴 때부터 환경운동을 할 수 있는 거다.
음,
약간 쇼맨십 그런 걸 좋아한다고 봤을 때 기생수보다는 견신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
왜냐면 기생수는 보여주기에 너무 끔찍하잖아요. 근데 견신은 강아지고 더 좋은 마케팅 수단이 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친환경 무기 선택한다고? <laughs> 네, 그렇죠.
견신은 완전히 우리 편은 아닌 거잖아. 23을 키웠어. 그럼 23은 인간의 동정심을 가져서 얘가 나무로 되고 인간을 살려주잖아.
네. 네. 아, 얘가 나무가 돼버릴 수도 있겠네. <laughs> 네.
그러니까 얘가 그럴 거냐는 얘기지.
아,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생수 선택할 거란 얘기죠. 나는 살고 나를 제외한 애들 다 절반으로 줄여야지.
아, 아, 좀 설득력이, 있네요.
1등석 타야 되고 나를 제외한 니네들이 사고방식이 견신을 선택하면 자기가 나무에 이렇게 이걸 선택하겠습니까?
그렇죠. 희생해야. 아,
인간 살려줘야겠다.
음.
당장 죽일 필요는 없다.
아,
지금처럼 그대로 가잔 얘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지금 툰베리가 하는 이런 표면적인 행동들이 기생수에 보면요.
어,
그 시의원 있잖아요.
예.
걔도 앞에서는 막 인간을 위하는 저 하면서 이 기생수 다 몰아내야 된다 그런 얘기하고 나를 뽑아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약간 <laughs> 닮아있어.
어, 음. 그래, 기생수는 결론 난 애들이야. 야, 쓸어 하고, 쓸어 하고 그냥 쫙 일단 출동시킨 거고, 야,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좀 보고 와.
그 죽여야 된다. 어. 중립이죠. 견신은.
애들 그 가치가 있나 없나.
네. 제거해야 될 적들이 많습니다. <laughs> 의자 두 개가 3천만 원이 넘는다.
저 오스만 제국 할 때 그 오스만이거든요. 이게 스펠링이.
네.
만.
근데 이 가격에 인조가죽 쓸 것 같진 않은데. 주요 메시지가 아이들의 미래를 훔치고 있다, 너네들은 그거였잖아요.
음.
그거의 starter pack이라는 거예요, 이게. <laughs> 약간 게임 같은 거 하면은 starter pack이라고 해가지고 비기너들 도와주는 그런 패키지 있잖아요, 상품이.
아,
그러니까 이 정도는 돼야 저런 말을 할 수 있다라고 비꼰 거거든요.
음,
장애인 아니냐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
음.
그 하나만 잘하는 그 장애인.
아, 서번트 증후군.
예, 논란이 나왔을 때 아니다, 그렇다라는 대답을 아예 자체를 안 했어요.
음,
그냥 그런 논란을 즐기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었을까.
음,
책임지지도 못할 말을 하고 다닌다 그러면서 어른들의 사업이라는 거를 공부할 필요가 있다.
음, 음.
약간 바보스러운 말들을 한다. 예.
좋은 얘기를 해준 것 같은데.
그때부터 툰베리가 트럼프에 대해서 엄청 싫어했어요. 기생수랑 합을 맺는다면 트럼프를 죽이려고 고용을 하지 않을까. 예.
아, 이 아저씨들은 이제 기생수가, 아,
기생수인 거 지시를 내리는 거죠. 다 죽이려는 건 아니니까 말 그대로 견신은 아니라 기생수를 선택하겠네요.
어,
시위하는 것도 보면 알겠지만 서방 국가들만 유난히 쥐업해요.
음,
탄소 배출량 같은 거 보면은 중국이나 인도 쪽이 훨씬 많은데 그런 거는 생각 안 하고 유럽 쪽에서만 활동을 한다, 이런 비판이 많거든요.
음,
왜 그럼 중국이나 인도한테도 뭐라고 하지? 1위가 중국이다. 중국에 대해서도 언급 좀 해달라 하니까 차단을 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줬죠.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정치적이란 얘기는 이제 순수하게 다 까는 게 아니라 골라 까겠다.
네. 말씀하신 대로 너무 보여주기식에 급급하고 뒤에서는 그냥 호화롭게 살고 서방 세계 쪽만 건드리니까.
PC주의가 중국 잘 안 건드려.
왜 그럴까? <laughs> 오일 쓰지 말라는 거, 기름 쓰지 말자라는 사람들이 지금 테러를 한 거거든요.
음. 야, 그 유화가 이제 기름으로 쓰니까,
그것도 그렇고 메시지가 뭐냐면은 니들 미술 구경할 시간에 자연을 더 생각해라.
음, 음,
그런 메시지가 있더라고요. 오히려 이렇게 과격하게 나가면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더 마이너스가 아닐까.
그쵸.
예. 그러니까 좀 마이너스인 걸?
알고 그러는 것 같아. 어, 관심 받으려고.
그러니까 의도가 뭐예요? 관심 받으려고?
관심 받는 게 제일 중요해요.
당장 관심 받은 거를 좀 긍정적인 영향력으로 끌어야 되잖아요, 근데.
음. 그러니까 이제 그게 거짓말이란 거지. 자기 만족을 위해서 저렇게 하는 거지, 진짜 환경을 위한 게 아니란 얘기지.
네.
착한 사람으로 관심 받고 싶은 거야. 근데 과격하지 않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관심도 안 가져주고 하니까, 그러니까 알고 이렇게 하는 거지.
네. 분수대에다가 먹물 뿌리는 거. 오히려 환경단체들이 환경 파괴를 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근데 쟤네들은 이제 명분이 이런 거지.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attention을 딱 끌면은 내가 피해를 준 그거 이상으로 나중에 사람들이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변한다. 그러니까 희생을 한 거다.
말이 먹물은 어차피 자연의 것이니까 환경이 파괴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이 먹물 뿌려진 거를 다시 복구하는데 수천만 원이 든다.
음, 어. 그 장애인 지하철 뭐 그런 것도 피해가는 건 알지만 이렇게 세게 얘기 안 하면은 우리들 이야기의 세상은 관심을 가져주지 않는다.
네.
그렇지만 이렇게 세게 얘기해주니까 나 욕하려고 들어와서라도 뭐가 문제야 하면서 얘기하고 있지 않냐.
듣기는 하지 않냐. 네.
얘네들은 그런 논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UpperCulture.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